테니스에 입문한 테린이에게 가장 어려운 점이 뭐냐면은 볼을 내가 앞에서 치고 싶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직은 라켓과 볼을 맞추는 이 관계에 있어서 스윙이 아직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볼을 앞에서 친다라고 생각하더라도 볼을 치게 되면은 뒤에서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분들은 자꾸 늦어져 가지고 공이 뒤에서 치다 보니까 스윙을 다 하지 못해서 볼이 짧거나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임팩트가 앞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두 개의 콘이 있는데요. 임팩트, 여기는 바운스 되고 난 다음에 내가 시각적으로 시야, 어, 내 시야에서 마지막 보이는 지점이에요. 지점이기 때문에 초급 단계에서는 테이크백하고 나오는 시간에 의해 가지고 정확하게 요 앞에서 임팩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공이 날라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을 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요 산은 여러분들이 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어떤 공간에, 요 공간이 돼 여기서 요, 요 상간의 이 거리가 결국 백스윙해서 요 돌아오는 시간이 거의 임팩트 되는 요 정확하게 앞쪽에서 타격할 수 있는 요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내가 내 시야에 들어오는 요 앞에 있는 콘에 있는 요 지역에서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 보이네요. 여기서 여기 정도 되는 데서 여러분들 볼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. 여기서 치면 요, 요 상간에서 공을 칠 수 있어요. 이렇게. 아, 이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딱 오면은 스윙을 하면은 충분히, 음, 앞에서 컨택이 돼서 자연스럽게 스윙이 돼요. 네? 이렇게 타점. 공이 보이는 이 시점에서 여기서 스윙하세요. 여러분들이 거기서 하시면은 이거는 요 나가는 시간이 있어서 충분히 앞에서 컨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콘이 보이는 요것이 여기가, 여기가 보이는 지점이에요. 사라지기 직전 여기에서 연습을, 스윙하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뒤에서 맞던 임팩이 앞에서 몸 앞쪽에서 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예.